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이 손톱 갖고 나왔습니다. 예, 이 손톱, 이 사이즈마다 다 틀리거든요. 그죠? 예, 사람 손톱이 보면은 넓은 사람이 있고 좁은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도 또 길다란 사람이 있고 그래갖고 이 손톱 치수대로 이렇게 나온 손톱을 제가 견본을 가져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있잖아요. 쓰신 분들, 예, 네일 케어를 하시려 그러면은 이 손톱도 손톱 사이즈에 맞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요대로 만약에 이제 따서 이렇게 붙이시면 되니까, 손톱은 왜냐면 이런 식으로 보내면 손톱 있잖아요. 손톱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예, 손톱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요걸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사이즈대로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예, 넓은 사람은 넓은 거 붙이고 또 뭐 좁은 사람은 좁은 거 있잖아요. 좁은 거 조금 약간 좁은 거 이런 거 있어요. 사이즈 이렇게 이렇게 보면 좁은 거 있거든요. 예, 좁은 거 갖다 이렇게 붙이면 돼요. 이렇게 좁은 거는 좁은 거대로 붙이다 보면 이렇게 손톱이 이런 식으로, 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너무 길면은, 예, 보기에는 길잖아요. 그죠? 어떤 때는 또 자기 용도에 또 맞게끔 또 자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르면 어떻게 되면 또 저 뭐냐면 손톱깎이 있잖아요. 예, 손톱깎이 있으면 손톱깎이로 그걸 자르면 되는데 여기 제가 손톱깎이가 없으니까, 예, 가위로 한번 잘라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붙이다 보면은 그것은 좀 짜, 짤, 자기가 잘랐으니까, 그죠? 잘랐으니까 조금 약간 길게 나오면 너무 또 거창스러우니까 잘라서도 자기 용도에 맞게끔 또 이렇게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쓰시는 분들, 예, 혹시라도 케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필요하시면은 제가 요대로 이대로 있잖아. 따지 않고 그냥, 어? 이대로 해서 붙이면 필요 따라서 가위로 잘라서 이제 붙이시는 분들한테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죠? 이대로 해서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냐면 보내드리는 거 왜냐면 제가 어, 뭐 택배를 보내든가 뭐 화물로 보내든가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여튼 그건 보내는 거는 제 전화번호를 제가 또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 네일 케어 하시는 분들, 손톱에 붙이는 거 필요하신 분들 연락해 주시면 제가 화물이나 택배로, 예, 예, 붙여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삼공육 사삼칠팔, 다시요, 공일공 구삼공육 사삼칠팔. 예, 그렇게 연락하시면은 제가 정성껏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손톱도 이렇게 보면은 사람마다 다 이제 뭐 이쁘게 케어를 해갖고 여기다 이렇게 뭐 또 이렇게 뭐 매니큐어를 바르든지 뭐 해갖고 쓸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알아서 하신 분들은, 케어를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이거 가지고 잘 하실, 하실 줄 알고, 저는 이렇게 생산하는 사람이니까, 그죠? 예, 필요하시면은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전화번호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삼공육 사삼칠팔, 공일공 구삼공육 사삼칠팔. 예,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